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쉬는 날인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왔습니다. 그래서 복장이 이제 양복 복장이 아닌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사무실 임대가 나왔는데 이 건물의 가장 첫 번째 매력이 뭐냐면 건물주가 중개사나 세입자가 무엇을 요청하면 참 잘 들어주세요. 바닥 같은 경우에 처음 기존에 있던 세입자가 이사 나갔을 때 좀 많이 안 좋았거든요. 오래 사용해서. 그래서 이 바닥을 잘 교체해 주시면 중개하기에 훨씬 좋고 세입자도 만족해 하실 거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이렇게 바닥을 다시 시공해 주셨어요. 보이시죠? 그리고 실력은 뭐 전문 페인트 전문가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열심히 페인트도 할 수 있는 부분은 또 개인적으로 열심히 하셨어요. 그리고 뭐 건물주 상당히 착하고 좋으세요. 또 젊으십니다. 이 건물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수리가 잘 되어 있고 채광도 보세요. 한 면, 이쪽 두 면, 세 면이죠. 혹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 검정색 부분은 다 이제 깨끗하게 시트지거든요. 이 시트지 다 철거해 드릴 거예요. 아직 다 못한 거거든요. 금방 떨어지죠? 네, 이건 다 철거를 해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이 건물은 평수 대비 가격도 괜찮고, 그리고 이렇게 수리가 다 돼 있고, 그리고 층수도 3층이라 채광이 있지만 햇볕도 잘 들어오는, 한번 채광 한번 보러 갈까요? 저는 태양이 여기 있습니다. 네, 저는 눈이 좀 약해가지고 이렇게 막 태양을 막 직접 바라보는 게 좀 부담스러워요. 이쪽에 공간도 있죠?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사무실은 청구역은 걸어가면 뭐 한 3, 4분 거리, 약수역은 한 6분 거리면 걸어갈 수 있는 곳에 지금 위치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청구역과 약수역 거리가 직선거리로 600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제가 빨리 걸으면 한 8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. 그러니까 5호선, 6호선, 3호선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곳에 위치되어 있다. 외관은 지금 못 보여드리지만 외관도 유리로 되어 있고요. 와서 보시면 꼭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주차 같은 경우에도 주차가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어서 주차하기 편리합니다. 물론 기계식이라 해서 많이 불편한 건 아니지만 자주식이 그래도 기계식에 비해서는 더 편리하잖아요.
여러분들 그걸 꼭 생각해 주시고요. 뭐 임대료, 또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. 임대료나 시설이나 외관 모든 게 다 잘 갖춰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 저희 효자부동산 임바울중개사에게 의뢰해 주시고요. 저희 정보는 채널 정보에 보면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. 어떤 분은 왜 전화번호를 좀 자막으로 해주지 안 해주냐. 죄송해요. 채널 정보에 있으니까 채널 정보 보고 전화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